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 학년 일 학기 구주이배 중간고사 해설 강의를 찍게 된 강사 박은지입니다. 여러분, 시험은 잘 보셨나요? 요번에 일 단원 소인수분해부터 이 단원 정수와 유리수까지 객관식 열아홉 문항, 단답식 네 문항으로 총 스물세 문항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일 단원 소인수분해는 열세 문항으로, 정수와 유리수는 열 문항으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문항은 십삼 번, 십사 번, 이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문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 세 개의 네온등이 있다. A는 삼 초 동안 켜져 있다가 일 초 동안 꺼지고, B는 사 초 동안 켜지고 이 초 동안 꺼지며, C는 팔 초 동안 켜져 있다가 사 초 동안 꺼진다. 세 개의 네온등이 동시에 켜지고 나서 오 분 동안 두 개는 켜지고 한 개의 네온등만 꺼져 있는 총 시간은 얼마인가? 먼저 A, B, C가 동시에 켜지는 시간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최소 공배수는 십이 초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주기가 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에 표를 보면은 표에 만족하는 두 개는 켜지고 한 개는 꺼져 있는 이 만족하는 부분을 찾아주면은 총 여섯 번이 나옵니다. 그럼 오 분 동안, 즉 삼백 초 동안에 세 개의 네온등이 동시에 켜지는 것은 스물다섯 번으로 우리가 이 조건에 만족되는 시간을 찾기 위해선 스물다섯 번과 육 초 곱해서 백오십 초라는 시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분 삼십 초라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항으로 일부터 이천이십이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모든 홀수의 합을 A, 모든 짝수의 합을 B라 할 때 이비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의 값은, 자, 먼저 모든 홀수의 합을 A로 놓고 모든 짝수의 합을 B라고 놓으면 우리가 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식을 하나 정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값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B에서 A를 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두 자리를 한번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바꿔준 다음 두 배까지 이렇게 해서 눈에 보이기 쉽게 해놓으면 요 값들을 각각 빼주면 됩니다. 그럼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값이 이렇게 일이 천십일 개가 생기죠. 계산을 해주면 이천이십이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 삼까지 더해서 이천이십오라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삼 번 문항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십삼 번 문항은 아마 친구들이 조금, 어, 접하기 힘든 문제였지 않을까 싶어요.
구주중학교 일 학년 학생 이백구십오 명이 설악산으로 수학여행을 갔다. 이 산에는 정원이 열두 명인 케이블카가 A, B 각각 한 대씩 있다. 케이블카 탑승장에서 산 정상의 전망대까지 올라가는 시간과 내려오는 시간이 A 케이블카는 각각 사 분 삼십 초씩 걸리고 B 케이블카는 각각 육 분씩 걸린다. 이 두 대의 케이블카가 동시에 출발하여 이백구십오 명의 학생들이 탑승장에서 전망대까지 올라가는데 최소 몇 분이 걸리는지 구하시오. 단 케이블카는 처음 출발 시 탑승장에 있는 상태이고 타고 내리는 걸리는 시간은 무시한다. 자, 문제를 읽어보면 우리가 정원이 열두 명인 케이블카가 두 대가 있어요. 그럼 A와 B에서 열두 명씩 각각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일단, 어, 이 친구들을 어쨌든 동시에 우리가 몇 번 타고 내리고 타고 내리고 할 수 있는지부터 조금 알아보려면 왕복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 분 삼십 초 그리고 육 분의 왕복인 최소 공배수는 삼십육 분으로 삼십육 분 동안에 A와 B가 몇 명을 데리고서 올릴 수 있느냐. 자, A는 사십팔 명, B는 삼십육 명으로 삼십육 분 동안에 팔십사 명이라는 학생들을 일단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백구십오 명을 올려야 하니까 최대한으로 가깝게 만들어 주려면 삼십육 분에 삼을 곱해줍니다. 그럼 백팔 분 동안에는 A, B 합이 이백오십이 명이에요. 그래서 A와 B 학생 수 이백오십이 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 사십삼 명에 대한 학생들을 이제 최소 시간으로 올려줘야 되는 부분을 조금 찾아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좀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 일단 A와 B가 동시에 올라갑니다. A는 사 점 오 분이 걸리고 B는 육 분이 걸리는데 일단 처음에 같이 동시에 올라갔을 때 스물네 명이에요. 그 다음 B가 올라가는 동안에 A는 다시 내려와요. 그 다음 A가 내려오는 동안에 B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그 다음 A는 내려온 동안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요렇게 해버리면은 서른여섯 명인데 우리는 마흔세 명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B를 올리면 일곱 명을 올릴 수가 있겠죠? B를 올리면 최소한으로는 우리가 십팔 분이 걸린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백팔 분과 아까 전에 여기서 백팔 분, 백팔 분과 십팔 분의 합인 백이십육 분으로 최소, 어, 백이십육 분이 걸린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중간고사를 잘 본 친구들도 있고 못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기말고사가 아직 남았습니다. 그래서 기말고사에 대한 부분을 조금 간략하게 어, 얘기를 하고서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 기말고사에서 우리가 삼 단원, 사 단원이 이제 출제가 될 텐데 삼 단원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문자와 식이라는 단원, 사 단원은 좌표평면과 그래프가 되겠죠. 삼 단원에서 조금 중요한 부분, 실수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하고선 마치도록 할게요. 삼 단원에서 처음에 이제 나오죠. 일 차식의 계산이라고 우리가 항상 여기에서 괄호 앞에 부호를 조금 실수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괄호 앞에 부호가 플러스면 괜찮지만 마이너스일 때 친구들이 어, 잘 못해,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괄호 앞에 있으면 무조건 분배 법칙 이용해서 각각 하나씩 곱해주고서 계산을 하는 부분. 두 번째로 일 차 방정식. 방정식은 중학교 일 학년뿐만이 아니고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고등학교까지 어, 연계되는 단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처음부터 개념을 잘 잡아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 차 방정식에서 어쨌든 식을 푸는 거는 괜찮지만 실생활에서의 활용식을 만드는 거, 즉 문제를 보고선 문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문제를 풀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식 만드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식 만드는 연습을 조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좌표 평면과 그래프는 정비례와 반비례의 개념을 조금 어, 알고 가자. 왜냐하면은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은 이제 일 차 함수라는 단원이 있는데 그 단원에 바로 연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비례와 반비례의 개념을 어, 알고 가면은 중학교 이 학년 일 차 함수에서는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번에 우리가 이렇게 중간고사까지 어, 마무리를 했는데요. 아직 기말고사가 남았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공부 좀 해서 기말고사 때 또 보는 걸로 합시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